코어라인소프트 재추천 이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서린바이오 하루만에 십육 퍼센트, 일신바이오 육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케이씨티 구 일 만에 삼십 퍼센트, 메가아이씨에스 오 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축하드립니다. 다음 탈모 관련주 볼게요. 추천주는 아니고 오늘 핫한 섹터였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화제의 탈모 공약 이재명의 재가만 남았다. 예전부터 탈모 관련주는 빵빵빵 시원하게 힘이 강하게 나와줬던 섹터죠. 오늘은 위더스제약과 프롬바이오가 제일 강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위더스제약은 크게 상승 마감, 상한가 마감, 프롬바이오는 꼬리를 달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위더스제약 월봉, 자, 신규 상장주고 크게 하락했다가 오늘 역배열 돌파로 상한가 이전 맥점 회복을 해줬고요. 상한가로 장기 이평 다 뚫었습니다. 항상 저항은 지지로 바뀌니까 여기를 중요한 지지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네 개째는 시가, 그리고 현 주가와 여기 이 년선이랑 조금 이격이 있으니까 칠천팔백 원 정도도 넣어가지고 총 다섯 개의 지지를 주요하게 보시면 되겠네요. 전고점은 여기 하나, 그 다음 또 여기 하나 이렇게 있고요. 꼬리랑 또 전고점이랑 가까우니까 요 꼬리는 무시하도록 할게요. 크게는 저항대가 팔천칠백 원 그리고 구천오백 원 이렇게 두 개로 보시면 돼요. 다음 꼬리 이렇게 보시고, 튀어줄 때 정리 못하면 거래량이 없이 횡보 하락이 좀 길어지면서 답답해지는 종목이죠. 튀어줄 때 정리를 잘 해주도록 하자. 다음은 프롬바이오. 프롬바이오는 앞에 탈모 때문에 상승한 게 아니라 그때 상승이 나온 게 이재명 대선 캠프 관련해서 올라갔던 거죠. 정치 테마 쪽으로 엮여가지고 올라갔다가 밀리고 탈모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를 안착하는 게 중요한데 삼사사오, 삼사사오를 안착하는 게 중요한데 실패했고, 지금 고점 박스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꼬리까지 보시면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보면 되고, 추세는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단기 고점 자리입니다. 엄청나게 높은 자리라고 볼 수 있으니까 초보자분들은 무리한 추격 자제하도록 하시고, 뭐 월봉은 바닥권입니다. 월봉은 바닥권인데 요게 지금 팔십 퍼센트가 오르는 자리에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부담이다. 그리고 이전 맥점은 일단 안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천 원 정도 이탈하니까 투매가 나왔죠. 그리고 밑에서 박스 움직이다가 돌파하고 올리고 있는데 단기 고점이에요. 월봉은 무릎이나 일봉상으로 많이 올랐다. 항상 일봉상 많이 올랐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바닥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자리에서 박스 횡보 보여주다가 여기를 지켰어야 되는데 음, 이탈하니까 조금 힘이 죽었었죠. 지금도 단기에 그 정도 폭이 상승이 나왔으니까 이탈하면 조심을 하도록 합시다. 박스 하단을 지키면 상관이 없고요. 이탈하면 침체주의. 다음은 이노진. 이노진도 고점 박스 구간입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 종가와 시가 기준으로 저항대 이천육백 원 그리고 이천오십 원 정도의 박스를 보여주고 있고 하단을 보여주고 있고 중앙 가격은 이 년선과 일치하네요. 이천삼백 원. 음, 박스 대응하시면 되는 자리고, 얘도 월봉이 바닥권에서 추세를 돌리고 있네요. 이렇게 역배열 끊어주면서 살 올리고 있고, 얘는 맥점이 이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 이천구백 원 정도. 이것도 잘 복습하셔야 돼요. 대시세 나왔고 추세 이탈하니까 가짜 반등 주면서 죽었죠. 이탈하면서 죽었고 가짜 반등, 가짜 반등 주면서 쭉 내려갑니다. 이 가짜 반등이 아, 무려 백 퍼센트나 나왔어요. 여기는 칠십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미친듯이 오른 애들은 가짜 반등도 막 오십 퍼센트 이상씩 나오니까 그때를 제일 조심해야 된다. 다음은 동전주인 티에스 트릴리온 볼게요. 얘도 탈모로 반응이 크게 크게 나와주는 애고요. 지금은 동전주 조심, 바닥권 정지될 뻔한 이력도 있습니다. 두 번의 정지 이력, 상폐될 뻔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또다시 또 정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 점을 생각하면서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걸 권장을 드리고, 요 역배열 돌파를 하지 못하고 반년선 저항 맞고 떨어졌네요. 이걸 종가 상한착하는 게 중요해요. 반년선 가격이 이팔오 정도 하네요. 최근에 박스는 요래 보시면 되고, 하단 자리가 이사공입니다. 이사공. 지금 박스 하단 자리 위치해 있다. 동전주니까 조심하시고. 다음 현대약품 시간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낙폭과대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봉 일봉은 반년선 저항받다가 반년선 안착했고요. 박스 돌파도 했고요. 일 년선, 이 년선, 이 년선 삼천구백 원 안착이 중요하겠네요. 이때 한번 대시세 나왔다가 가짜 반등 주면서 빠지고 또다시 빠지다가 역배열 끊고 올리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지는 일 차 백이십일 선 삼사팔공 정도 일 차 보시면 되고, 이 차 여기, 다음 삼 차.
발목자리에서 장기 이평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니아. 음, 바이오노트 말고요. 바이오니아. 얘도 신저가, 음, 저가 찍었다가 역배열 돌파를 시도하는 바닥권이고, 작게는 끊었고 크게는 끊으려고 시도하는 자리. 일봉은 박스 돌파, 이렇게 박스 하나 또 반층 올렸다가 어, 뚫어줬네요. 반년선 만 팔천 원 안착이 중요하고요. 만 팔천 원 안착 중요. 그럼 또 박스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렇게 일 년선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겠죠. 그 전에 전고점부터 보셔야 되고, 밑에서 계단식으로 올리려고 시도를 하고 있다. 역배열 끊어주면서 이렇게 역배열 끊었고요. 계단식으로 올리는 중이다. 거래량이 없는데 지금 거래량이 살짝 붙었죠. 이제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 돌파할 때 거래량이 더 크게 붙으면서 올라갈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발목자리 추세는 요래 보시면 되고.